왔어 뭐긴 뭐야. 재밌네, 이거. <laughs> 메이컨반 돼 있으면 할만하네. 아니, 아까 내리는데. 난 진짜로 그. 하는데 성경 계속 전화 오는 거 이게 와 그것 때문에 다 끊겨가지고 끝나고 집 가고 있습니다. 어 사진이 벌써 떴어요? 아나 진짜 계단까지 다 내려갈려 했는데 <laughs> 현 남친입니다. 현현 남친. 전화 오면 끊기더라고 이거 비행기 모드로 해야되나? 아닌데 그럼 이걸 못하잖아 지금이 더 잘생겼다고? 아까 부었었나보다 사진 잘 나왔어? 아니 오늘 갔는데 나 엄청 많이 받았어 뭐뭐 뭐 이것저것 엄청 많이 주셨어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방해금지 모드? 오케이, 오케이. 쇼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. 진짜 자주 올 거야. 오케이, 방해금지 모드 해야겠다. 이제 라방 킬 때마다 성규 형 차단 놓고 바로. <laughs> 오빠, 이제 대만에서 인기 미쳤어. 왜? 대만에서? 오빠, 이번 대만 콘서트 때문에 왜? 대만에서 뭔일 있었나? 이제 피자 먹으러 가야지요. 배가 너무 고픕니다. 음, 내일 또 출국 출국. 떨린다. 태국도 가고 싶어. 아, 맞아, 들었어요. 홍콩 콘서트 취소됐다고 미안해. 아, 아까보다 훨씬 낫네. 붓기가 좀 빠졌네. 아, 알람이 안 떠? 날 차단하는 거 아니야? 비행기 티켓 예매한 사람들 막... 아, 맞다. 미안해, 금지하기로 했지. 이게 습관이다. 그럼 뭐라 그래, 이거를? 나는 컨디션 너무 너무 괜찮아요. 너무 너무 건강해. 아 근데 진짜로 왜 아까보다 붓기가 더 빠졌지? 아. 소리? <laughs> 이런이라고 하자고. 아픈 데가 없어요 너무 건강해 얼마 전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아직 결과가 다 나온 건 아닌데 너무 건강하대요 살짝 무슨 영육성 식도염이 살짝 아주 살짝 있는데 뭐별 신경 안 써도 된다고 했고 전 건강합니다 어, 미안해 대신 사랑한다고 해주기 사랑해 어 내일도 켜야겠다 내일은 마스크 끼고 켤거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쌜머리여가지고 내일은 공항 출국길에 괜찮을라나? <laughs> 아니야, 출국길에는 안 하고 차에서만 할게. 비행기 와이파이가 터지면 내가 비행기에서 내가 라방을 키는데, 비행기에서 애들 뭐 하고 있는지? <laughs> 다음에 꼭 갈게요 홍콩 약속 출국사진에 폰 들고있기? <laughs> 피자 배달시켜 먹어야지 라운지에서 찍어줘 진짜 비행기 라방 재밌겠다 나중에 와이파이 터지는 비행기 타면 해야겠다 와이파이 킨다고하스팟 켜줄거야? 와이파이 터지는 비행기 있어요? 옛옛에한한번험험해봤데 <laughs> 알았어. 어좋좋장장에에서만홍 홍콩 인피피 나도 무제한인데? 나도 요금제 무제한. 전용기에서? <laughs> 터널이다. 너 어떻게 나온다? 인피니트 챌린지가 뭐야? 유튜브에서 인피니트 챌린지 보고 있나요? 오빠, 팬미팅 개최해줘요, 팬미팅. 알았어. 아직은 계획 없어. 언젠간 할게. 피부 관리 좀 하라고? 피부 관리 좀. 이게 뭐지? 나 피부 좋아. 9월 모의고사 망쳤는데 위로해주라. 왜 망쳤어? 잘본 사람들이 꼭 망쳤다 그러더라. 진짜 망친 걸못 봐서 그런가? 흠. 패션쇼 아까 끝났지. 공부 꿀팁? 나도 뭐 공부를 못해가지고. 감기, 요즘 감기. 그래, 감기 조심해. 아프면 안 돼. <laughs> 콘서트 때 가까이서 봤는데 진짜 반해서 안아버릴 뻔. <laughs> 귀여워. 암기 꿀팁. 어, 나 진짜 나 암기 잘해. 그거 나는 외울 때 일단은 엄청 많이 일단 보고 외우려고 생각 안 하고 많이 봐. 그 다음에 그거를 쓰면서도 글로 쓰면서 외워. 그 다음에 핸드폰으로 메모장에다가 또 적으면서 외워. 이렇게 하다보면 그냥... 그냥 외워지던데, 그냥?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연극 대사를 그렇게 외웠어요. 그때 대사가 너무 많았어가지고, 조금이라도 틀리지 않으려고. 네. 그러네, 벌써 노을 저 지금 5시 50분인데. 라니 <laughs> 나는 법을 버블... 음 이걸로 할게요. 진짜 자주자주 자주 들어올게. 거의 메이크업 돼 있는 날은 들어올게. 무조건! 무조건이라고 하면 그렇고, 거의 자주 들어올게. 그만 그 얘기 있던데, 내가 사슴이 아니라 캥거루라고. <laughs> 얼굴은 사슴같이 생겼는데, 캥거루처럼 이러고 있다고. <laughs> 메이크업 안 했을 땐왜 메이크업 안 하고 한번 영상 찍어 올려봐요. 나 이번에 몸 다시 좀 많이 커졌어. 또 뺄까? 진짜 이젠 팔뚝이 얼굴만 해졌어. 오늘 이거 하려고 또한 3일간 또 엄청 뺐는데 근육 빼지 마. 나 오늘 뺀 거야, 이거 패션이크 때문에 진짜로. 3일 만에 조금씩 뺐어. 살도 빼고. 그리고 마카오 때. 또 운동 또 벌컥 바로 해가지고 바로 펌핑해서 또 팔뚝 이만하게 해야지. 이거 은근히 재밌네. 근데 신기하게 근육 찌워도 안 부담스럽더라? 프레임이 타고났나봐. 나 옛날에 진짜 어깨 엄청 좁아가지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는데. 댓글 읽는 거 재밌어. 근데 이렇게 맨날 하다가 진짜 할말 없을 때 어떡하지? 오늘은 짧게 하고 갈게요. 내 말에도 대답해줘? 대답했다! 내일 아침에 봐. 저녁 화덕피자 자주 보자. 내일 봐. 내일 아침에 봐. 안녕. 내일 봐. 화덕피자 먹고 잘 쉬어. 응. 음.